오늘 보니까 참 찬양 가사가 저희들로 하여금 다짐을 하게 하는 그런 가사이고요. 가장 먼저 시작할 때 보니까 그 앞에 앉으신 그 네 분이 먼저 나오신 것 같은데 이번에 임직하시는 분들이신 거죠? 네, 미리 네, 또 보니까 그 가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라오리 대답하였다라는 이 고백이 단순히 우리 이번에 임직하시는 분들만의 고백이 아니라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진 이 십자가를 너희가 질 수 있느냐? 이 십자가는 겉으로 보기에는 결코 영광의 십자가가 아닌데, 영광의 십자가가 아니라 수치와 모멸의 십자가이지만 그 십자가를 질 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십자가를 믿음으로 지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찬양 가사 보니까 사랑과 충성을 바치겠다라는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찬양 가지고 이렇게 좀 길게 이야기하냐면, 보니까 말씀에 있는 내용이 또 이렇게 메시지랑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사랑이다라는 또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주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의 이 작은 사랑을 받아주시고 이 사랑에 근거한 저희의 작은 충성을 받아주옵소서, 이렇게 결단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가 함께 화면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함께 또 고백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또 이 주일 아침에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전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죠. 긍정으로 부정을 덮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긍정으로 부정을 덮는다. 즉 긍정적인 생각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습관을 덮어버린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면 이제 술에 중독되어 있는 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마음은 원치 않죠. 이 술을 끊으려고 그렇게 무지 애를 씁니다. 그런데 이게 술에 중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끊으려고 끊으려고 술을 끊어야지 해마다 결단하고 매달마다 결단해도 이게 끊어지지 않는 거죠. 이게 어떤 심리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코끼리라는 생각을 없애버리려면 이 코끼리라는 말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술을 끊으려면 술이라는 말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술을 끊어야지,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는 그 결단하면서 계속 머릿속에는 뭐가 생각이 드는 겁니까? 그 술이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것을 내가 술을 끊어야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술을 마심으로써 내가 얻게 되는 어떤 그런 뭐 쾌락이나 막 해방감 같은 것을 술이 아닌 다른 긍정적인 것으로 얻도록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뭐 운동도 될 수 있겠고요. 또는 뭐 독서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통한 하나님 만남의 경험, 이 하나님의 만남의 경험이라는 놀라운 긍정적인 그런 것들을 함으로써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긍정으로 부정을 덮어버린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깊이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만나게 될 때 그 기쁨이 너무나 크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요, 이제는 그 술이라는 것이 아예 생각이 나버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살아가는 어떤 삶의 방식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 묵상하면서 한 절 외침을 겉모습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맙시다, 차별하지 맙시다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다가 이제 계속 기도하는데요, 그런 감동이 있더라고요. 차별하지 말자, 차별하지 말자, 차별하지 말자라고 계속 생각하다 보면, 남의 겉모습으로 남을 차별하지 말자라고 계속 생각하다 보면 계속 뭐가 보이냐면 상대방의 겉모습이 보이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이 부정을 덮을 수 있는 긍정적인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 한 절 외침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입니다. 그러니까 겉모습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말자라는 것이 분명히 본문에서 나오는 메시지이지만, 그러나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태도이다 라는 거죠. 우리 다 같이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주변에 나와 있는 한 절 외침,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라고 한번 함께 외쳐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찬송 중에 그런 찬송이 있습니다. 가스펠이죠. 우리 예전에 우리 찬양대에서도 이 찬양을 한번 찬양을 한 것 같은데요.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 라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이 온 하늘을 덮고 그 찬송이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에 팔을 드셨네. 그리고 후렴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공간에 무엇으로 가득하고 있습니까? 이 찬양 가사에 따르면 주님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가요, 누구와 함께 있냐면 영광스러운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거죠. 내 눈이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주님의 영광, 이곳에 임재하고 있는, 이곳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은 여러분 어떠한 영광일까요? 영화롭다, 영광스럽다. 여러분, 이 단어를 떠올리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여러분이 영광을 생각할 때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환한 빛, 이건 맞습니다. 영광, 환한 빛이죠. 그리고 환한 빛, 이 영화를 생각할 때 우리 교회사를 통해 보면 여러분 무엇을 떠올리냐면요, 황금을 떠올립니다. 황금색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그 빛을 떠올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공인되고 난 다음에 이 교회를 건축할 때에 이 교회의 모든 전면이라든지 모든 뭐 기구라든지 모든 것들을요, 성경에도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무엇으로 만듭니까 여러분? 금으로 입히는 거예요. 금으로 입히고 교회 건물도 금빛으로 하며 뭐 제사장의 그 사제의 복식도요, 화려하게 황금빛으로 치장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크게 짓는 거죠. 왜 그렇게 하냐면요, 영광스러움을 드러내기 위하여, 영광스러움을 나타내기 위하여, 무엇이 영광스럽고 무엇이 영화로운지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거대함으로, 화려함으로, 황금빛으로 아름답게 교회를 세우는 거죠. 그 중심의 마음은 하나님께 영광스러움을 돌려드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보면요, 분명히 출애굽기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 제사에 드리는 도구를 금으로 입히라라고 명령하시지만 성경 전체를 통해 볼 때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화로움이 반드시 그렇게 거대한 건축물의 모습이나 화려한 황금빛으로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교회사를 통해서 우리 생각 속에 잠겨 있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 거대함과 황금빛으로 나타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사람들을 볼 때도요, 무엇을 보게 되냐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외형적인 부요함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어떤 예가 등장하고 있습니까? 회당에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아름다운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있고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분명히 여러분, 그 두 사람이 들어올 때 묘사하고 있는 모습이 무엇으로 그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사람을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손에 금가락지 하나만 낀 것이 아니고요, 당시에는 이 부를 나타내기 위하여서 모든 손가락에 막 금가락지를 몇 개씩 끼고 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화려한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면에 남루한 옷을 입고 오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랐다라는 거죠. 예수님 시대에 그렇게 대하는 태도가 달랐는데 어떻게 달랐다라는 겁니까? 화려한 옷을 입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은 사람들이 안내하는 분들이요, 찾아가 가지고요, 여기 좋은 자리로 안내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어떻게 보면 가장 앞자리라든지요, 아니면 자리가 꽉 차서 앉을 자리가 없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아주 좋은 한 자리를 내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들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반면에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그냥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겁니다. 상종을 하지 않는 거죠. 그냥 거기에 서 있든지 아니면 내 발밑에 그냥 앉으라, 이렇게 사람을 대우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대우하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람을 차별한다라는 거죠. 겉모습을 가지고 사람을 다르게 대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의 겉모습만 바라보고 그 중심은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겉모습만 바라볼 때요, 겉으로 드러나는 그 사람이 입은 옷이라든지 장신구라든지 그것으로 통해 드러나는 짐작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재산만 생각할 때는요, 우리가 무엇을 놓치냐면 그 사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부자가 있어서 날마다 날마다 화려하게 잔치를 벌이고 먹고 마십니다. 근데 그 집 대문 앞에 가난한 나사로가 버려져 있는데 이 부자는요, 날마다 먹고 마시지만 그 집 문 앞에 있는 버려져 있는 나사로를 생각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예화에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이 부자가 여러분, 바로 오늘 이 야고보서에 등장한 이 예화의 이 이야기처럼 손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회당에 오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삶의 현장에서 버려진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아니하고 그 잔치상에서 떨어진 음식만 먹고 살다가 죽어버리는 그 사람에 대했던 그러한 태도를 가졌던 그 부자가 회당에 와서 그가 화려한 옷을 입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우리가 좋은 자리로 안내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놓쳐버린 겁니까? 이 부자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들은 놓쳐버린다라는 거죠. 왜요? 겉만 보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 남루한 옷을 입고 회당에 들어와서 우리가 무시했던 그 사람, 여러분 만약 그 사람이요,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했던 여러분 한 과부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가진 모든 것, 작지만 두 렙돈을 주님께 바쳐서 주님께 칭찬받았던 그 여인이라면, 그리고 여러분 그 누가복음 15장 예화에 등장하는 아버지를 떠나 방탕하게 지내다가 이제 회개하고 헤어진 옷을 입고 아버지께로 돌아와 내가 종으로라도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아버지 품에 돌아가는 이 둘째 아들의 그 남루한 모습을 가진 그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놓쳐버린 거냐면요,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던 그런 귀한 마음을 가진 그 마음을 놓쳐버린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회개하는 마음을 가진 그 둘째 아들의 그 마음을 우리들은 놓쳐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언제요? 겉모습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게 되면 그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애절함을 우리들은 놓쳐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겉모습만 보고 차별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이제 이 예를 등장하는 것처럼 그 사람이 입고 있는 것, 가진 것에 우리가 주목하게 되냐면요, 그렇게 되는 경우는 우리의 시선이 이미 그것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을 바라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마음은 밝아질 수도 있고 혹은 우리의 마음은 어두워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눈은 몸의 등불이다. 눈이 밝으면 온 몸이 밝고 눈이 어두우면 온 마음이 어둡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 두 주인이 뭐냐면요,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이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재물을 사랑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재물을 사랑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잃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내 눈은 지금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느냐?
내 눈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내 눈이 재물, 사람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 겉모습만 바라보느냐, 우리들은 진지하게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 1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나니 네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원문을 통해 읽게 되면요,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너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 않느냐? 그러하면 너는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차별하여 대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인데요. 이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되면 그 주님에게 우리의 모든 시선이 주목되어져 있으면 우리의 시선이요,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그 겉모습에 따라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따라 그 사람을 다르게 차별하여 대할 수 없다라는, 이 두 개는 양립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 두 가지가 양립할 수가 없을까요? 그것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 되신 하나님 아버지는요, 결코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차별하는 분이 아니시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우리들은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차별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믿는 주님이 그런 주님이 아니신데요. 내가 따르고자 하는 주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찬양대가 고백했던 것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여러분, 주님 왜 우리에게 그거를 물어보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2장 1절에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바로 영광의 주라는 단어입니다. 영광의 주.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영광의 주이시다라는 거죠. 세상의 모든 영광스러운 것보다도 더 영광스럽고 모든 영광스러운 것의 최고의 주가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이분이 우리들에게 나타내는 그 영광의 모습이 어떤 영광의 모습이냐라는 겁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거대함과 황금빛으로 가득한 그런 영광의 모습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은요, 가난한 사람을 택하셔가지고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10장 12절부터 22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이시고 주들 중에 주님이신데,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신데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 무엇 하시냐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종된 자리에서 건져주시고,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공의를 베푸시고, 나그네에게 떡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행동이 한 나라의 종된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 아무도 돌보지 않는 고아와 과부의 억울한 일을 풀어주시고 나그네를 위하여 떡과 옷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시편 136편 23절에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편 136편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감사하는 찬양인데, 그 내용을 쭉 보게 되면 여러분 23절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란 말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영화로우신 영광으로 가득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비천한 자, 저 낮고 천한 곳에 있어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 비천한 자를 기억하시고 그에게 손 내밀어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모세가 보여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영광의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품성이 바로 사랑과 은혜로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가 은혜를 느낍니까? 자격 없는데, 아무 자격 없지만 그냥 공짜로 사랑을 베풀어 줄 때 우리들은 은혜를 느끼는데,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영광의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장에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바로 은혜와 진리로 나타난다는 거죠. 은혜다라는 겁니다. 은혜다. 예수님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친구로 지냈던 사람이 바로 당시 죄인이라고 지탄받던 세리였고요. 그리고 오늘날로 말하면 매춘부, 창기, 이들과 주님은 친구가 되셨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님은 당신의 몸을 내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품을 수 없고 내 중심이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내어 놓으신 분이 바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시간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며 그 사람의 가진 것을 보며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며 우리가 비난하고 판단하며 차별적으로 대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는 사람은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기업을 누릴 수 있는 자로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8절 말씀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사람은 참 잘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다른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사람은 범법자라는 겁니다. 죄를 범했다는 이 죄는 범법자. 여러분, 감옥에 갈 정도의 실제적인 죄를 짓는 그 행동이 사람을 차별하는 행동이고요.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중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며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의 근거에서 상대방을 그냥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사랑으로 가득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차별 없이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